안녕하세요. 하은열의 하은입니다. 오늘 제가 지금 피아노를 끝나고 여기 있는데요. 기다리고 있는데 제 친구들을 소개할 거예요. 네. 한 명은 예빈이, 예빈이고 한 명은 예나고 저는 하린이에요. 음. 아니, 아, 이거를 이름을 각자 이름을 정한 건데 어, 삼총사, 아, 삼총사 아니지. 어쨌든 거의 삼총사 같은 그런 이름으로 한번 지어봤는데, 원래 예, 예나는 원래 예서고, 예빈이는 알다시피, 아, 모르겠지만 <laughs> 예원이고, 하, 저는 하은이잖아요. 하린이입니다. 네, 그럼 보러 가시죠. 짠! 네.
안녕하세요.
소개해주세요.
아, 저 이번에 어 이제 하, 하은이 어 이제 어 하루에 이제 친구인 예원이입니다. 근데 저 이름 정은 원래 저
지금은 예원이었지만
지금은 예원이었지만 어 이 정한 이름은 예빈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음, 음, 예서라고 체력을 우정하고 있는 예서입니다. 근데 정한 이름은 음, <laughs> 음, 예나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같이 뭐를 보여드릴까요?
그러게요.
오!
어머, 뭐 하시는 거예요, 하은씨?
아!
아, 맞아요.
어쩌어?
이선. 아, 제가 짜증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아, 너무
제가 짜증나는 이야기를 해줄게요.
엉망진창이네.
대판결을 얘가 있는데요. 걔 완전 못생겼고요. 걔가 있잖아요. <laughs> 아, 개판결 아니에요, 사실은.
돼지 똥꼬.
아, 맞아.
뭐, 뭐지?
돼지꾸라지가 있어요.
오, 오, 오.
네, 제가 천사진 연기를 해드릴까요?
네! 에이씨. 끝. 제가 피아노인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피아노가 엉망진창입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엉망진창이고 잘못 만지다가 끊겨. 아우! 잠깐만, 잠깐만. 저희 쌤입니다. 원장쌤은 따로 있지만 도와주는 선생님입니다.
할리마쌤, 할리마.
칼림바쌤.
유튜버예요.
칼림바쌤입니다. 원장님 어디 갔지? 원장님 나가셨나 보다.
왜 원장님 가셨어?
원장님 가셨어?
아마도? 빨리 와.
냐. 냐.
찍어줘!
찍어줘.
얘도 좀 나.
어? 음, 멋있다. 어, 내 거 쳐보게. 내가 나와.
예, 맞나?
아, 잠깐만.
아. 예나랑 예빈이랑 둘이 남게 됐는데요. 누가 lhaeuny가.
네, 저희 궁금하실 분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왜 얘, 얘가 왜 들어가냐. 제가 자이, 자매가 아닌데.
제 거.
환장한당.
저의 바이엘은 이거 내 건 아니지만 저의 바이엘은 사 권입니다.
그냥 얘가 들어가서 그래요. 저도입니다.
너는 작습니다. 우리 셋이 다 바이엘 사 권.
맞아요. 셋이 다 사이에.
맞아요, 맞아요.
저 이십사 쪽입니다.
어, 어, 난 여기, 아, 여기 안 넘었어. 어, 여기 넘었나? 어, 모르겠어. 어, 여기 지났어.
다람쥐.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넘었어. 여기 넘었어. 여기 넘었어.
소윤이 체전이 들어갔던데.
어, 그래.
얘도 체전이.
저는, 저는, 저는 사 권, 저는 사 권 오십오 쪽입니다.
아, 맞다. 소연이 체전에 들어갔대. 어, 나 이십사 쪽인데?
응, 오십오 쪽입니다.
예서야, 너는 이십삼 쪽이잖니?
누가 찍어주세요.
아, 저 찍어드릴게요.
근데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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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 피아노를 보여드릴게요.
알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 나 이거 한 번 써서 지금 잠깐만.
야, 내 시차 내려, 내려갈 것 같은데?
아, 괜찮아. 야.
야, 내 시차 내려가래.
어, 그런 거야?
야, 사탕!
어.
사탕!
아! 아! 어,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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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가 어디서 빼놨어? 여기. 아, 내려갈 준비. 내려갈 걸 하겠습니다.
어디?
아, 저기, 다, 가방에 창고지.
그럼 같이 내려가. 같이 내려가.
아! 아, 엉망진창.
야, 하연아, 같이 가.
아!
미안.
아!
빨리 법석. 아, 예원아, 내 물통 좀. 나 줄게 많아. 아이고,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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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야, 같이 가자니까?
아니, 그냥 기다려. 어후. 어후. 기다리고, 어, 예원이 왔구나. 예서를 기다리는, 아니, 아니, 예서를, 예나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예원이.
예나야, 빨리 와라. 예나야, 빨리 와. 어우.
검사. 예원아. 안녕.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예나야, 빨리 와. 어, 예나 왔다.
예나, 예나.
예나 왔다. 예나야, 빨리 와.
별명으로 와.
야, 내, 야, 내.
별명으로 말해야지.
아, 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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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물통. 와.
같이 가.
알았어. 내, 내 물통 좀.
같이 가.
내 물통.
예나야 빨리 와.
가자. 후.
별명으로 말해야 된다.
<laughs> 별명이래. 야, 별명 따로 있고 지은 이름이라고 해야지. 가자.
지은이 이름으로 말해야 돼.
지은이 정철.
가명, 가명.
어, 어, 일 층.
야, 나는 왜 같이 안 가?
어, 여기 이 층. 가자.
빨리 와.
계단. 우리 셋이 모습. 우리 셋이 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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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발걸음 맞추자.
야.
거기서 기다려.
봐봐. 셋이 발.
발걸음 맞춰.
짜잔. 이건 하은이.
이걸 예원이.
이건 예선.
가자.
<laughs> 아, 잠깐. 어. 별명으로 말하자면 이게 하은이고, 아, 하은이 하린이고, 이거 예나고, 이거는 예빈이.
예빈.
어? 애들이 우산, 우산 놓고 왔대요. 우산. 우리 피아노 학원이 여기입니다. 손예경 피아노, 으, 손예경 음악학원에 많이 놀러 와주세요. 여기입니다. 저희가 여길 다녀요. 손예경 음악학원. 얘들아, 빨리 와! 빨랑빨랑. 기다리겠습니다. 예, 예빈이와 예나는 언제 올 것인지 기다려보겠습니다. 아니, 오늘 정말 신박하군요. 아니, 언제 올지 너무 궁금해. 언제 오나 기다리겠습니다. 어, 예빈이 도착. 예나도 도착. 끝! 가자. 어? 가자! 가자. 아이고! 가자! 가자! 뛰어!
손희경 음악학원 나오세요.
해야 돼요?
나와, 나와. 와, 자리 꽉 찼어. 야, 예빈아, 너 여기 앉아라.
이거 lhaeuny 거예요. 이거
어, 어, 그, 이렇게 안에 있습니다. 안에 예빈이. 예빈이 앞에는 예나. 아니, 예서라고 할 수 있죠? 예.
아니야.
<laughs> 뭔가 부끄러운 듯?
그냥 내가 더 부끄러워.
어! 이, 이, 이 물통을 여기다, 여기, 여기 칸, 아이고.
내가 더 부끄러워. 싸움 이런.
여기, 아이고. 여기 칸에다가 쏙.
나는 너무 목소리가 달라졌어.
어, 여러분, 이 레몬 사탕.
레몬 아닌 거지. 바나나야. 나 먹고 있어.
아, 그래?
응.
어, 바나나, 아, 그, 아, 나 바나나 싫어하는데. 아, 바나나 싫어하는데.
맛있는데?
야, 나 십 분이야, 지금.
맛있어.
십 분 찍었어.
맛있는데? 먹어봐.
내가 먹고 있어.
야, 왜 찍어? 지워.
우와.
안 찍었어. 이렇게 세 개만 찍었어. 네, 우리 찍은 거 아니냐? 목소리가 근데 잠겼잖아.
야, 목소리 우리 같은데. 나 찍으면 안 돼. 아, 조폭이야, 조폭. <laughs> 와, 아니, 근데 색깔은 레몬 색깔이야.
응, 근데 맛이
아, 바나나.
와, 바나나라고 했지?
나 바나나 싫은데. <laughs> 아, 야, 야, 나 그냥 콜라 고를 거야. 아, 콜라 있었나? 몰라.
없었어.
어쨌든 다른 거 고를 거야.
사탕 알겠어요?
아, 모바일 데이터.
먹자면 맛있어.
근데 길게 찍으면 그 그렇잖아.
야, 이거.
시청 우리 하동이들도 보게, 음, 하동이들도
근데 내 얼굴은 나오게 하지 마. 아, 얘가 보게 하지 말라니까. 나 맛있게 먹는 거 이거 보면 안 돼.
하동이들이 너무 길게 보니까
너 이렇게 피, 피곤해 보이니? 나 무슨 말 많이 먹을까?
피곤하니까 <laughs> 피곤해.
이거 마스크 쓸 때만 보여줘도 돼.
근데 그냥
이거 노랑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근데 이런 거 약간 약간 야 이렇게 약간 빛나는 거는 이렇게 침을 바르고 이렇게 하면은 끈적끈적해.
어디 어떻게 먹어? 야간 같잖아. 야, 근데 근데 아 맞아 맞아.
그리고 여기가 반짝반짝해져.
와우, 아주 뭐하니? 너 광고 하나 찍니?
입술에 입술에서 그런 색깔도 오 예.
한 판 하고 줘. 귀여워. 아유.
레몬 같아.
뭐야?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무한의 자연 좋아하고.
내 앞니 좀 보실래요?
아.
봐봐. 오로라. 야, 내 앞니 좀 봐봐.
아.
이거 오로라를.
아니. 아니. <laughs> 응.
나중에 그거 보내줘.
응. 응.
나는 얼굴 공개하면 좀 싫어.
왜?
제 관계를 볼까, 볼까봐.
야, 백학물 내 거 아예 몰라.
진짜?
난 얼굴이 더 좋은데.
그래도 우리 반 남자애들이 볼 수 있어. 너 무슨 광고 아니? 사탕 광고 아니?
야, 저거.
맛있다.
사탕 광고 아니?
왜, 왜, 왜? 안 돼. 안 돼.
야, 우리 사탕도 똑같은 거야.
응.
다. 짠.
예서의 뒷모습.
짠. 다.
짠. 이거 하으니까.
이거 예비니까. 이거 얘랑
<laughs> 흔들리는 거지, 얘 자꾸. 아.
왜?
나 하은이라고 했다.
아니야, 괜찮아. 너 어차피 하늘이 그.
아.
비싸게 주고.
왜? 이빨 흔들리니?
아니. 근데 뭐로 정할지 진짜 모르겠어. 어? 다현이다. 다현이랑 청계천이랑 다현이랑 청계천이랑 다른 애. 어, 다현! 어! 다현아! 내 이름을 뭘로 할지 모르겠어. 첫 번째 하린. 첫 번째 하린이.
예원.
아니. 안 돼요. 안 돼.
저거 안시현이 내려야 돼. 안시현.
아.
너 우선 금방 갈 거야. 안시현이 내리고 나서. 아우.
음, 안 돼.
여기다 놔.
안 돼.
파도 타기 와.
저거 안시현이.
아! 아! 짜증나.
힘이 왜 이렇게 없어?
야, 나 이거 내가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그렇지.
아!
이거 이거는 못 여냐?
나 한 판만 시켜.
아, 못 다냐?
아니, 안 줘.
다현이다.
치매 때문에 잘.
다현아. 내 첫 번째 별명 이름 하린이.
뭔데?
두 번째 별명 이름 하늘이.
나온다.
하늘이. 뭐가 더 낫나요?
하늘이.
오.
여보세요?
전화 받고 있는
안시현 너 집이야?
네.
전화 받고 있는 예빈이.
예?
집 안으로.
전화 받고 있는 예빈이. 아, 앞니 귀여워.
너 마지막 차 타고 가는 거 아니야 원래?
오늘은
십오 분이나 찍었어.
예?
오늘은
다음 영상에 나오겠습니다. 그럼 바이.
너 집 앞에 누구 있어 지금?
엄마야.